안녕하세요. 오래간만이죠? <laughs> 제가 요즘 조금 바빴어요. 이것저것 하느냐고. 오늘은 그 전에 이제 몇 분이 질문들을 하셨는데요. 그 질문에 제가 답변을 해드리는 것이 오늘 그 강의의 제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그래도 공부를 하시니까 이제 질문을 하신 건데, 거기에 대한 그 답변을 제가 말씀드리고요. 마음 공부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마음 공부라고 하는 거는 너무 이렇게 이론적인 거, 경에 있는 말이라고 해서 거기에 너무 치중하다 보면 그게 자기가 자기 속에 뼈저리게 갖춰져야 되는데, 자기 뼈저리게 이렇게 진짜 그래 하는 식으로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그거였어. 뭐, 아, 이런 게 없이 그냥 이런 거다. 그냥 아니면 외우려고 한다든가 그냥 자동적으로 기억되는 걸로만 한다 그러면은 마음 공부가 안 돼요. 그러니까 자기 마음에 아주 깊숙이 그냥 그를 또 그만하다 보니까 깨달을 수밖에 <laughs> 없는 건데. 아무튼 그런 거다 하는 거예요. 아무튼 어떤 분이 어떻게 질문했는지 제가 한번 읽어볼 테니까요. 그냥 여러분들도 댓글을 보신 분은 보셨을지도 모르겠지만 한번 여러분도 참고를 한번 해보세요. 제가 가까운 건 안경을 벗어야 돼요. 즉시 보고 듣는 곳이 곧 견성이라면 근심 걱정의 번뇌는 어떻게 생기며 왜 번뇌에서 사로잡혀서 번뇌 즉 보리라는 견성이 안 될까요? 수다원의 견도자는 견성의 차이가 아란과의 성인과 무엇이 다를까요? 암흑 속에서 찰나의 빛을 보면 암흑이 사라져서 다시는 헤매이지 않게 될 텐데 왜 보는 견해의 고조가 있을까요? 또 이제 같은 분인데요. 지식인 특히 교수 정도 되면 안다는 식의 자아의식이 특히 고집이 세지요. 제가 볼 땐 안다는 생각과 지혜가 좀 생기면 거기에 머물지 않나요? 제가 아는 어떤 스님이 어떤 교수님한테 좀 배우더니 선불교는 아예 이해도 못하고 비불설이라고 하고 도교의 사상이라고 한국 불교가 엉터리라고 하던데 반야심경 해석도 엉터리고 특히 제법공상이란 말, 제법의 공안상은 이란 말에 공상이라 말하면 안 된다 하면서 이것이 틀렸다네요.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그런 건데 아무튼 질문은 좋은 질문이에요. 좋은 질문이시고, 특히 이제 선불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게 불교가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선불교가. 그런데 선불교가 불교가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은 뭐 잘못 생각하시는 거고요. 그 부처님이 그 뭐 팔만대장경, 부처님의 말씀이 팔만대장경 속에 다 있다 그러면 그 팔만대장경은 뭘 가리키는 거냐면은 손가락을 가리키는 거잖아요. 손가락. 손가락. 그러니까 여기 이제 달이 이렇게 있다. 달이 있는데 이 손가락, 이게 손가락이에요. 손가락. 손가락. 근데 경전이 이 손가락이란 말이에요. 경전. 경전이 손가락인데 이것만 계속, 계속 이것만 계속 공부하면 어떻게 돼요? 이걸 못 보잖아요. 달을요. 달을. 그러니까 선불교에서는 뭘 가르치냐면 이거 하지 말라는 거죠. 바로 선불교에서는 바로 달을 봐라. 달을. 그냥 바로 손가락 없이 그냥 달 딱 보면 되잖아요. 그런 깨달음이잖아요. 아니 그런데 어떻게 선불교가 불교가 아니죠? 아니, 경전을 공부 안 했다고 이게 <laughs> 불교가 아닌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아, 달을 보라고 가르쳤는데 이 손가락이 경전이나 뭐 이런 것들이에요. 제가 말하는 것도 이런 거. 그 여기에 치중하다 보면은 진짜 달을 못 보잖아요. 달을. 그 여기 있는 걸 선불교가 무시하느냐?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여기 있는 모든 내용도, 경전의 내용도 이 달을 보는, 달을 쪽에서 향해서 가고 있는 쪽이고, 선불교는 이러지 말고 바로 달을 봐라. 바로 달을 보라는 거예요. 그 달이 뭔가, 이 달이 뭔가, 이 달을 보게 되는 건 어떻게 보게 되는가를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것이 제가 하는 역할이고요. 그러니까 이것만 가지고 너무 치중하지 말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달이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이 선불교가 불교가 아니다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이게 잘 몰라서 그래요. 선불교가 뭔지. 그러니까 깨달음이 없다, 견성을 못했다 하는 얘기랑 똑같아요. 나는 견성을 못했어, 그런 얘기를 하는 거랑 똑같다고요. 그런 게. 아, 이걸 바로 보자는데 뭐가 문제가 되죠? 저는 그래. 그런 사람이 무슨 견성이 어떻고 막 얘기하는 거는 문제가 있어요. 이건 아니고요.
그래서 선불교가 이게 대단한 거예요. 이게. 대단한 거예요. 이거를 가지면 뭐 예를 들면은 뭐 부처가 되려면 얼마나 걸려요? 응? 56억 7천만 년이 걸려야 부처가, 수행을 해야지 부처가 되는 거잖아요. 그게 아니다. 아, 이거 달을 보는데 무슨 그렇게 많은 시간이 소요가 되느냐. 그냥 다 직접 보면 되지. 그런 거죠. 이게 참 너무 어처구니 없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질문하신 거, 견성, 뭐죠? 뭐죠? 즉시 보고 듣는 것이 곧 견성이라면, 즉시 보고 듣는 거, 즉시 보고 듣는다, 견성. 질문하신 것처럼 즉시 보고 듣는다. 즉시 보고 듣는다. 요 즉시 보고 들으면 뭐가 빠지죠? 뭐가 없죠? 즉시 보면 뭐가 빠지죠? 여기는 생각이 없어요. 즉시 본다는 것은 생각이 없다. 생각이 없으면 뭐가 남죠? 원래 자기의 성품만 남는 거죠. 순수한 성품만 있는 거잖아요. 즉시 보고 들으니까. 그러니까 견성이죠. 즉시 보고 듣는 거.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냐면, 견성은 언어, 제가 말씀드린 거 있죠. 언어, 말. 이게 들어가기 전에 생각, 이 생각은 언어 때문에 생기는 거라 그랬죠. 언어 없으면 생각 안 나요. 말이 없으면. 그럼 언어에 의해서, 언어 때문에 생각을 하는데, 예? 이런 게 빠져 있는 거예요. 내가 어떤 물건을 딱 봤을 때 생각이 올라왔다. 아니, 그건 견성이 아니죠. 자기 성품이 아니잖아. 성품이. 예? 이 견자죠. 견자. 성자잖아요. 자기 마음이 올라오는 걸 보는 거죠. 이건 뭘 보는 거예요? 과정을 보는 거잖아요. 과정. 과정. 마음의 과정. 마음이 움직이는 과정. 마음이 움직이는 과정을 보는 게 견성이에요. 견성. 순수 견성. 순수한 그런 결정이다 그러면 거예요. 언어와 말과 생각이 없는 그런 마음의 상태. 그런 상태. 그런 순수한 상태. 그런 상태를 본다. 그것이 견성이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떤 물건을 보고 듣더라도, 내가 듣더라도 생각이 없어요. 내가 보더라도 생각이 없어요. 예? 봄에 무슨 새싹이 올라왔어. 그 새싹이 올라오는 걸 딱 봤어요. 보는 순간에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냥 내 원래 본래 순수한 마음이잖아요. 그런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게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거 별로 어렵지 않죠. 그러니까 그게 너무 깊숙이 생각하시지 마세요. 깊숙이 생각하지 마세요. 깊숙이 생각하면 안 돼요. 사람은요, 사람의 능력, 마음은 아는 능력이 있다 그랬어요. 아는 능력. 아는 능력. 이게 아는 능력이에요. 뭘 보면 알아요. 근데 안다 그래서 뭐 이렇게, 뭐지, 이렇게 막 지식 속에 들어 있어서 막 그런 게 아니라 그거 없어도 원래 순수한 성품에서는 이렇게 아는 능력이 있다고요. 아는 능력. 사람의 능력. 이것 때문에 전 세계를, 예? 다 제패했다 그러잖아요. 그 사피엔스라고 하는, 응? 사피엔스를 진 사람이 이제 유발 하라리인가 뭔가 그분이 쓴 책에 사피엔스도 인지혁명이, 응? 지금까지 그런 능력, 사람이 그런 능력을 가지고 자기의 종족에 있는 사람 종족을 다 없애고, 응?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만 살아남았다. 그런 거 아닌가요? 뭐 네안데르타인도 있고 사람은 원래 다 그런데 사람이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인지 능력 때문에, 인지혁명 그러죠. 네? 농업혁명, 산업혁명 그런 식으로 인지혁명이 뭐냐? 사람은 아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전 지구상에 이런 아는 능력을 뭘로 만들었어요? 언어를 쓰게 됨으로써 생각 속으로 집어넣고 또 생각을 빼가지고 그거를 또 자기가 통제를 하고 제어를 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추게 됨으로써 같은 사람이라도 다른 뭐 네안데르탈인이라든가 무슨 다른 그런 종족이 있는 사람들을 다 멸종시켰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남은 게 호모 사피엔스만 남았다. 그 호모 사피엔스가 나중에 결국은 우주를 지배한다 그런 뜻이잖아요. 결론적으로 얘기를 하면. 그러니까 사람은 본래 능력이 뭐가 있다? 아는 능력이 있어요. 우리가 글을 안 배워도, 언어를 모르고 글을 안 배워도 다 알잖아요. 이렇게 다 보고 듣고 다 알잖아요. 그죠? 거기다가 언어가 더해져 가지고 뭐가 생겨요? 그 언어로 인해서 기억 속에 저장시키기도 하고 기억 속에 빼기도 하고 상상을 하기도 하고, 그죠? 상상하기도 하고 무슨 일을 계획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이런 거. 그런데 그래서 이게 언어가 생겨서요. 언어가 생겨서 생각을 하게 되고 이걸 또 기억 속에다 집어넣고 어떤 또 뭘 가지고 상상하기도 하고 이런 모든 것이 어떤 결론을 맺었냐면 이것이 전부 다 나중에는 뭘 만들었어요? 이게 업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업을 만들었어요. 이러한 것들이.
그런데 불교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뭐냐면 몇천 년 동안 중요하고 그 깨달음이라고 하면서 나오는 것이 뭐예요? 이게 관찰 능력이에요. 관찰. 어떤 거를 관찰하는 거예요? 여기서 관찰자, 관찰 능력이라고 제가 100번 이상을 얘기를 했는데 이 관찰은 뭘 보는 거예요? 자기 마음속을 보는 거예요. 자기 마음을. 내 마음에 요렇게 일어나는 요 과정을 살펴보는 거. 이게 관찰 능력이에요. 이것을 다른 말로 뭐라 그래요? 이거를 깨달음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깨달음은 지식 속에 있는 걸 가지고 지식의 연장선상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어떤 경전에 이 경전을 많이 봐가지고 지식이 플러스 되는 거, 지식이 플러스 되는 것이 이게 깨달음이다? 이건 아니다. 이걸 갖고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식이 연장상이 아니에요. 지식 대래 이렇게 함으로써 지식을 지식 속으로, 지식의 업으로 돼 있던 이거를 깨부시자고 하는 것이 깨달음이거든요. 그러니까 깨달음이라는 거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이게 우리가 지금 깨닫는다고 하는데 어떤 상태를 가는 게 깨닫는 거냐. 내가 내 마음의 움직임을 볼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이게 보기, 이 견성도 뭐예요? 견성이 뭐죠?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보는 거잖아요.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본다. 마음이 일어나는 것을 본다. 이게 뭘 보는 거죠? 과정을 보는 거죠. 과정을. 과정. 내가 내 마음을 볼 수가 있다. 내가 내 마음에서 어떤 생각을 하고 무슨 하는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알아요. 아, 우리가 뭘 듣고 있으면 뭐 듣는 걸 알잖아요. 네? 그걸 관찰할 수 있어요. 제3자 입장에서. 그래서 제가 어떤 관객의 입장이 돼서, 영화관에서 관객의 입장이 돼서 화면에 영상이가 돌아가서 막 영화가 나오거나 무슨 텔레비전을 볼 때 막 나갈 때 그것은 내가 스트레스를 안 받아. 왜? 관찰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래서 깨달은다는 것은 뭐냐면 이렇게 이런 언어가 생겨가지고 생각이 나고 기억하고 상상하고 또 여러 가지의 이런 것이 우리 업으로 남은 것을 깨부수는데, 이 깨부수는 방법이 있다는 거죠. 그게 뭘 배워서 깨부수는 방법이 아니라 사람은 본래부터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것을 알 수 있는 관찰자, 그런 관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바깥에 있는 걸 관찰한다는 뜻이 아니고요. 우리 뭐 공부할 때 관찰, 야, 메뚜기를 관찰해봐. 그것이 아니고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이나 여타한 것이 어떻게 작동하고 있는가를 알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 있잖아요. 우리는요, 다 알아요. <laughs> 내일 시험이다 그러면 내가 공부했냐 안 했냐? 그럼 다 기억하고 있냐 안 했냐? 다 알잖아요. 근데 내가 지금 말하는 놈은 누구죠? <laughs> 나 말하고 있는 놈 내가 그 기억을 할 수 있어 없어? 응? 아, 내일 뭐 역사 시험이 있는데 그거 다 외운 거 내가 기억하고 있나? 뭐 이렇게 알잖아요. 그럼 말하는 놈은 뭐죠? 말하는 놈. 말하는 놈. 그럼 말하는 놈은 뭐예요? 응? 그걸 할 수 있는가 하는 관찰 능력을 갖고 있는 놈이잖아요. 이거 무슨 얘기인지 아셨죠? 깨달음이라는 것은 뭐예요? 내가 내 마음을 지켜볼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달을 보는 거죠. 이게 달의 내용이에요. 달의 내용. 그 달의 내용인데, 아, 이렇게 직접 보는 게 선불교인데, 이게 불교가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불교가 아니다 그러면 어떻게 돼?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뭐, 비불설이다 뭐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것이 아니다 그래가지고 이거는 종교가 아니고 이거는 불교가 아니다고 얘기하는 사람하고 서로 이렇게 비판하거나 뭐나 그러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냥 그분들은 그렇게 살라 그러고, 우리는 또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한테는 정확하게 알자. 정확하게 알자. 깨달음이란 내용이 뭐냐? 깨달음이란 내용은 뭐다? 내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뭐죠? 그것이 바로 지혜다. 지혜라는 거예요. 여기서 나오는 게 반야예요, 반야. 여기서 나오는 지혜가 반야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내가 마음 편하게 행복하게 사는 방법을 사람은 누구나 다 지니고 있는데 그것을 알지 못한다. 알지 못한다. 그러니까 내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생각과 이런 과정을 다 알고 있는데, 아는 능력이 있는데 그걸 하지 않고 바로 지식으로 빠져버린다. 업으로 빠져버린다. 안타깝다. 안타깝다. 이거 분명히 갖고 있는데 알지를 못한다. 중생들은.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여기서 모든 것이 다 빠져나온다. 여기서 모든 것이 다 빠져나왔다. 여러분들 꼭 아시고요. 질문하신 분에 대한 답이 됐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자기 마음을 아는 능력. 이게 깨달음이에요. 깨달음. 자기 마음을 어떻게 안다? 아, 내가 이런 생각을 먹고 있네. 아, 이러네, 이러네, 이러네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저도 지금 강의하면서 이제 제가 이제 강의를 20분 정도에 마치려고 그러는데 이제 시간이 다 됐나 안 됐나 그럼 이렇게 하면서 보잖아요. 내 마음을, 내 마음 보잖아요. 여러분들도 자기 마음을 봐야 돼요. 자기 마음. 자기 마음 보면서 해야 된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럼 뭐 다른 얘기, 다른 게 질문하신 건 다 여기에 포함된 얘기니까 그런 걸 알고. 또 뭐 여러분들 또 질문 있으시고 하면은 저한테 댓글로 해서 달아주시면 제가 성실히 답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자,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실 수 있도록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